최군 오빠 방송이거든요.
맞아 맞아. 언, 언니 인사 좀 해주세요.
인터뷰. 아까 노래하는 한이님 있잖아요.
어, 네, 여기 나도 여기.
응.
어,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한현입니다. 아,
어떤 방송 하시죠?
아 이거.
저 음방인데 옆방?
응. 네?
옆방? 옆기방?
옆기방?
<laughs> 피아노도
아, 옆캠, 옆캠.
언니.
하시고 바이올린도 하시고.
글씨 되게 크네요.
어. 피아노도 하... 이거 누르면 커져요. 이렇게 돼 있는 거.
방장님이.
와, 나 몰랐어요.
모르셨나 말입니까? <gasps>
어.
음.
피아노, 바이올린, 그다음 노래도 하시죠.
방송 흐트로 하셨네. 아.
네.
음.
언니 언니 윙크 한번 해주세요.
<laughs>
언니 홍재영.
윙크가 미쳤어요, 진짜.
우.
진짜 윙크로 진짜 모든 남자를 꼬실 수 있는 저.
음, 눈 왜 이렇게 크냐고. 어.
정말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
맞아.
<laughs> 음, 눈 엄청 크시다고.
진짜로다가.
손 잡고. 세어, 세엄마.
아, 손이 작다는 건 얼굴이 크다는 거야.
아!
야, 매겼네.
아하. 삐졌다, 삐졌다.
아 오빠!
매기셨네요.
오빠!
삐졌네, 삐졌네.
잠시만요.
음.
지금, 지금 방을, 방송 저희에게 맡기고 어디 갔다
오빠 왜 나 보자마자 트름해?
으, 사장님은 그렇게까지.
어, 최군님께서 오늘 저라고 찍으셨다고.
야?
시청자분들께서.
뭔 소리야? 음. 프로코 어딨어?
못 엮였쥬?
엮여볼라 했는데 실패했쥬?
못, 어, 못 엮였쥬?
네, 실패해버렸쥬?
아, 나 이제 새벽 버스킹 하고 프로코한테 시청자 넘겨주고 가려고.
실패했쥬?
멋있네.
어.
음, 아까 노래 한 곡 할래?
이따가 버스킹 한번 가면 되지.
너, 너 왜 정수는 안 데려왔어?
정수저 행사 갔어.
야, 걔는 맨날 행사 가냐?
요즘에 많이 생겨.
엠씨 좀
헤어져라 그러면.
그래? 그래?
봐줄래요?
어, 헤어져.
그래? 맞아?
금지추.
근데 진짜 김치방이에요.
뭐 어딨어?
오빠 일반 방.
왜 방에서 해?
카라반 저거 있잖아.
아, 카라반에서 해? 아, 야외에서 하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어, 알았어. 어, 주영아, 가.
알았어.
음.
안녕, 바이.
음, 어, 너, 너도, 너 식나?
네.
카라반으로 와.
네.
음. 아, 아, 아. 캐빈 올라갔습니다. 실장님, 우리 차 여기 있지?
네. 네.
비타야, 술 많이 먹었냐?
아니요.
뭐 안 먹었냐?
네.
안 먹었냐?
먹었죠.
그래? 같이 놀래?
아, 저는 저는 너무 좋죠.
저, 저, 저 프로코 좀 도와주자.
네.
너, 야, 너 오늘 하루 내내 락앤롤 안 했잖아. 어? <laughs> 어?
예? 락앤롤이요?
야, 난 진짜, 난 너처럼 노래했지? 세상 여자 다 꼬셨다, 진짜.
아, 아니요.
하긴 근데 여자는 못 꼬셨을 듯?
네, 남자만 꼬여요.
<laughs> 맞아, 맞아.
좀 제 방송 좀 냄새 나거든요.
맞아. <laughs> 뭔 냄새나.
<laughs> 그 약간 방꽃 냄새 좀 진하게 나- 진짜로.
어? <laughs> 음. 아, 여러분들 이게 펜션 사장님이랑 좀 얘기 좀 했거든요. 아, 멋짱이시네.
외국에서 또 생활 오래 하셔가지고. 아, 여기에 딱 있는겨?
아, 그럼요. 제가 또 싸게 준비했습니다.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싸게 준비했어요.
아, 이렇게.
오늘 또 오늘 노래나 한 곡 하고 싶고 또 노래하는
어우, 야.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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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카라반.
어, 십구 금 안 걸었지?
예.
침대네.
응, 알았어 알았어. 앉아 앉아.
아, 네. 아이고.
야, 마이크도 없냐?
앉으세요.
아, 마이크 그런 거 세팅 없죠. 이 카라반 감성이기
어, 오케이 오케이.
아예 해줘야지, 마이크
때문에. 아,
어,
세팅.
마이크요?
아니 아니야, 없어도 돼, 없어도 돼.
세팅. 어. 자, 형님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왜냐면 이제 최군 형이 노래 한 곡은 때리고 싶고 술도 한잔 했겠다. 네, 어디 가긴 좀 그러니까 카라반까지 왔는데 어때요?
아,
이런 데서 잡은 적 있어요?
여기서 안 자지. 너 여기서 자?
아, 오늘 잘라고요. 네.
어, 그리고 카라반도 자, 자유인가?
어, 자도 된다고 하시던데, 아까.
음, 와, 사장님이 진짜.
아, 근데 진짜 스케일 엄청 커.
음.
장난 아니에요.
어.
실장님 네. 들어와봐. 어, 미안해, 트름했다.
사랑참 일 등이잖아.
나 보, 보조 배터리 주고,
그지?
어. 어.
어, 보조 배터리 주고 방제 좀 바꿔줘. 어, 프로, 어.
아니, 근데 형 요즘 방송폼 왜 이래요?
응?
진짜?
봉준이 덕이지.
아니 진짜로. 아, 방송폼 미쳤어요 진짜.
응? 아,
나 근데 나 좀, 아, 그 원래 잘하는 건 형이 잘하는 건 알았지만, 어, 근데 내가 괜히 나 약간 쿤팸 그런 느낌이거든요 저도.
음.
근데 아, 나 괜히 자랑스러워.
아, 근데 미안한데 인터뷰 좀 하지 말고 좀.
그냥 피, 연주나 해?
그래, 아우, 왜, 왜 머리 아프게 지금 술 먹고 저, 야, 진원
제가 또 피아노 몬스터기 때문에 어쩔 수 없죠. 아, 어.
신호.
그대를 따라서. 원
그거밖에 안 돼? 음역대가?
여섯.
몇 개 올려요? 두 개 올린 거야?
뭐, 뭐 몇 개를 올려? 맨날 올리래 원키에서.
아니,
프로코 방송으로 와주세요로 방제 바꿔주고 실장님.
네.
음. 요, 요거, 요거, 요거. 응, 귀 내가 먼저 가볼게.
오케이.
원, 투, 준비됐어?
아, 준비됐어.
너, 너 몇 년생이지?
저 팔, 구년생이죠?
그러면 형이 락은 더 오래 했다. 이 년 더.
아, 그
어?
아, 그건
맞잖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맞지.
어,
어.
어, 맞죠,
아,
형이 어,
맞죠.
맞지, 맞지.
예.
팔, 구면은 뭐 한참 뭐 락 모를 텐데.
어. 어.
오케이 오케이. 어, 세팅 한번 해줄게.
아, 맞지, 맞지.
자, 여러분들 제 방송 곧 종료. 어, 비웃은경? 어,
아,
예.
제 방송 곧 종료할 거니까 프로코 방송으로 와주세요.
아, 예, 아유, 너무 고맙습니다. 형님들 와주신 형님들 감사합니다. 하루 형님 매니 그 저기 뭐야 입장 인사 좀 꺼주세요 형님.
저걸 저 사람, 아,
예, 아, 매크로라서 어, 하루 형님 꺼주세요. 네.
얼마나 시청자가 안 들어오면 저런 매크로가 있냐.
예. 아, 고맙습니다 형님.
진짜 숨, 눈물 난다 진짜.
네. 아, 근데 저렇게라도 해야지. 내가 인사를 못할 때가 많아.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피아노를 치고 있잖아? 어, 아, 어, 저렇게라도 해야 돼.
어, 가사를 그러면은 음,
안 돼, 안 돼. 어. 어. 아, 또 최군업, 최군업. 좋습니다.
음.
아. 네, 아유, 어서 오세요. 다들. 반갑습니다. 형님들 추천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네. 아유, 최군업.
심지어 이건 저작권에도 안 걸려. 이거는 맞지?
진원이요?
근데 몇 개 걸리긴 하더라고요.
그래?
네. 몇 개 걸리긴 하더라고요.
음.
왜 이렇게 다 가져가는 거야, 진짜.
어쩔 수 없지, 저작권이니까. 네.
아유, 또 형님들 추천 한 번씩만 또 눌러주시면 힘이 나겠습니다.
One, two, one, two, three.
바로 가죠.
그대를 따라서 이 세상 떠나가려 해. 이거 원고 원음 아니다, 맞지? 원 원음은 더 높다.
그죠, 그죠. 더 높죠.
하나 더 해볼게. 그 하나 그 그대를 따라서 이 세상 떠나. 아우 맞네, 이게 원음이다.
가려 해.
오, 오, 오,
오, 우리 사랑 영원까지 함께 멋있던
아름다웠었던 그 모습 아직 기억해. 이 세.
세상 빛이 사라진다 해도 찾을 수 있어.
와, 어, 어떻게 이렇게 땡땡한 소리가 나지?
아, 근데 진짜 이, 이 사람 괴물이에요, 진짜로. 아유, 또 팬클럽 가입 너무 고맙습니다. 아유, 역시 쿤팬들이, 아, 또 이렇게 또 고맙디. 뭐 또 하나 하고 싶은 거 있어요?
이, 이거까지 해봐. 다시 떠나면 안 돼, 알지?
그럼 처음부터 중간부터 한번 이어갑시다.
네.
해봐, 해봐. 내일 그, 그, 그대를 따라서.
그, 그대를 따라서 이 세상 떠나가려 해. 오, 우리 사랑 영원까지 함께 아름다웠었던 그 모습 아직 기억해. 이 세상 빛이 사라진다 해도 찾을 수 있어. 다시 떠나면 안 돼. 감사합니다.
아, 진짜 좋다.
아, 근데 진짜 가수들 많이 만났잖아요.
응.
비타형 특별해요?
어, 그럼.
아, 왜냐면, 아, 이 형은 가수들 진짜 완전 가수들 많이 만나니까 방송에서도 그렇고.
아, 비타는 가수에 비해도. 아니, 그리고 이런 말하면 뭐하지만 노래 못하는 가수도 많잖아.
아, 그건 또 맞.
아, 맞자. 아, 솔직하게 뭐 가, 언제부터 우리나라가 노래 가수 다 잘해. 그건 구십 년대로 끝났어. 내가 봤을 때 이천 년대 넘어오면서 그냥 어떻게 보면 만들어진 가수가 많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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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그건 또 맞지.
음,
우산 가능해요?
우산이 누구 노래야?
아이, 비글지.
비글즈? 어, 알아서 해볼게. 잠깐만, 잠깐만. 어, 진짜 에픽하이 이게 떠네.
어.
아, 뭐 어떻게 되냐 다른 거는?
어? 아, 이 검색이 요즘 자, 어, 어, 비글즈 쳐야지.
비글즈 해야 돼. 비글즈. 음.
아유, 사랑참도 해달라고. 사랑참 일 등 했잖아요.
예, 제가 일 등이죠.
정산 받았어요?
네.
어, 어, 그렇구나.
받았죠.
바로 그날이 좋지.
아, 형, 형 완전 카리끔 그런 스타일이잖아.
예.
가볼게요.
네.
안녕하십니까. 거리 노래방 창현입니다. 비글즈 우산이의 역주행 중입니다. 맑은 하늘이 어두워져 조금씩 내게서 가려져 가끔씩 떨어져 머리 위 나를 적시는 차가운 비. 너 그래 갈 곳 없어 방황하는 너를 봤어. 길을 잃어버린 듯 우리는 비에 잠겼어.
One, two, three, four.
어쩔 수 없는 걸음을 내디뎌봐도 어디로 가야 할지 흐려져 기억마저도 비를 가려 날 위로하는 작은 우산 하나 둘 다가와 혼자가 아닌 우리란 말해준 걸 나란히 선 우산 아래 빗속 걷고 있어. 이 비가 그쳐도 계속 함께 이길 바래.
아,
어허허허.
목창력 좋았습니다, 진짜로.
네.
아.
와, 야, 야, 어, 방금.
아, 생목 존나 센 거. 아, 아, 아.
아.
근데 앞부분은 우산, 우산이, 우산이 아니었던 것 같은데.
네, 방금 지어낸 거 괜찮은데? 아니야, 방금 지어낸 거 괜찮았어. 그러니까 묘하게 뉘앙스 가져가면서 다른 곡인 거. 훈송합니다 하는데. 아, 근데 최
그냥 애드립 한 거잖아요, 앞에.
애드립이 아니고 그냥 이거에 맞춰서 그냥 갔어. 어, 다르게 해볼래? 해봐, 해봐.
아, 뭐, 뭐.
아, 얘, 얘가 되게 신기한. 봐봐. 우산인데. 맑은 하늘이 어두워져 조금씩 내게 가려져 갑자기 떨어져 머리 위 나를 적시는 차가운 비. 어. 그래 갈 곳 없어 방황하는 너를 봤어. 길을 잃어버린 듯 우리는 비에 잠겼어.
어, 음악적으로 감, 어, 있네.
아니, 근데 많이 듣잖아.
감각이 있어요.
아, 많이 듣는 거 있잖아.
맞아?
예.
아이씨. 어.
감각이 있어요. 멜로디를 만들 줄은 알지만 그 멜, 예.
진짜로. 아, 작곡 안 하긴 정말 잘했어, 형은.
맞아?
어, 작곡 안 하길 잘했어, 진짜.
그냥 멜로디는 만들 줄 알지만 멜로디를 쓰지는 못하는, 예. 그냥 감감, 감각만 있는. 예.
어, 그, 그 그래?
예.
어. 어, 여러분들 프로코 방송으로 좀 넘어와 주시고
아, 추천 한 번씩 눌러주신 형님들 너무 감사드립니다. 이렇게 또 팬가입을, 아, 진짜 콩팬 형님들,
그거 해줘.
어떤 거요?
뭐?
희생.
김경호 희생. 나 좋아하는 너.
아,
잠깐만, 이거 멜론으로 해줄게.
희생을 제가 몰라요. 아는 것만 오늘은 좀 반주가 되니까.
틀어주면 되잖아.
틀어줘도 아는 곡이어야지 내가 반주가 되니까.
뭐?
아는 곡이어야 되지. 모르는 걸 지어낼 수는 없는데 하면 내가 그냥 맞춰서 한 쳐주긴 할게.
아이, 그, 그, 그러면 그냥 그 무반주로 해달라고 할게.
아, 그래. 그렇게 가보자고. 아, 오케이, 오케이. 아.
어, 잠깐만. 아, 내 와이파이가 이거 좆꿀이네, 여기. 음. 왜 이제야 내게 돌아온 거니? 안 돼. 넌 잊어야 해.
여기서부터 한번 형이 들어가면 내가 맞춰서 할게. 아이고, 팬클럽까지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우리 또 쿤팸 형님들 너무 감사드립니다. 이렇게 또 넘어와 주셔서 고맙습니다.
음이, 음이, 음이 뭐였지?
넌 잊어야 해.
넌 잊어야 해. 이미 다른 사랑이 된 날 위해서 너를 위한 미움만 가득하도록. 왜 이렇게 노래가 밝냐?
뭐, 잘 모르.
그 힘으로 행복하면 돼. 지금 나를 보는 그녀 모습은 널 보는 나이기에
와우.
참아버릴 죄를 짓지 못해. 나를 용서해줘.
아, 나 그거 듣고 싶다.
감사합니다.
지렸다. 어, 어.
어, 그거 뭐야, 발걸음 해줄 수 있나요? 발걸음?
해질 무렵 날 끌고 간 발걸음
아우, 그, 아, 그, 그 노래 진짜 핵.
뒤에 다시죠.
눈 떠보니 잊은 듯 알았던 곳에 아직도 너에 대한 미움이 남아있는지 이젠 자유롭고 싶어.
원키에서 한 두 개만 올려볼래? 시간은 해결해 주리라 난 믿었지. 그것조차 어리석었을까. 이젠 흘러가는 대로 날 맡길래. 너완 상관없잖니.
처음부터 너란 존재는 내겐 없었어. 네가 내게 했듯이 기억해. 내가 아파했던 만큼 언젠가 너도 나닌 누구에게 이런 나쁨 겪을 테니.
미안해 이렇게밖에 할 순 없잖니. 정말 이럴 수밖에. 전처럼 다시 시작할 수 있는 그날이 오길. 너를 사랑할 수 없고 너를 미워해야 하는 날 위해.
야,
어,
그룹명 정해졌다. 병 주고 약 주고.
<laughs> 어, 어, 병 주고 약 주고.
어,
병 주고 약 주고.
어.
오케이.
아니 근데 최군 형이 락을 좋아하더라고.
좋아, 좋아. 어, 나 맥, 맥주 한 잔 따가고.
어. 아, 아, 네네네.
야, 너무 좋은데?
락을 진짜 좋아해가지고.
어, 여러분들 프로코 방송으로 왜 안 와? 천이백 명 빨리 넘어와. 내,
아유, 또 이렇게 팬가입 고맙습니다, 형님들.
아,
아, 이게 내 방송을 이거 채팅을 멈춰버려야겠다.
이렇게 또 와주셔서.
채팅 얼려버리면 넘어온다. 채팅하려고. 음.
아이고, 오늘 또 최군 형 와서 아, 진짜 참 너무 감사드립니다.
아.
이렇게 또 와주시기 굉장히 어려운데.
형은 형은 맥주 한 잔 하시고 저는 담배를 빨고.
어.
아, 그래 그래 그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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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핸드폰.
어. 아, 이 새끼가 이거 씨.
아, 아, 죄송합니다.
아이씨, 내 핸드폰 이거 씨. 어머.
네, 아유, 반갑습니다. 그 김경호의 금지된 사랑 한번 가죠. 되나요?
저 담배 피잖아.
아, 그렇네. 아, 원래 담배 피면 원래 노래방
아, 담배 피면서 할 수 있어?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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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나 그거 하고 싶어.
감성이야 저게. 뭐?
바보. 백, 박효신.
박효신이요?
단 한 번.
굳이 아, 박효신까지 건드려요?
못해? 좋다.
음,
어, 좋다.
믿어요.
좋다.
어, 엄청 높은데?
어, 어, 언젠가 너무 모르고 일어나도 걱정돼요.
너무
걱정돼요. 네가 없으면 있다면 아직 남겨진 내 맘 전하고 싶은데 내가 부족한가요? 당신을 원한 이유로 난 왜 이렇게 널 외면하려 하나요? 꼭 한번.
볼 수 있다면 나 웃고 살 수 있는데. 아, 나도 잘하고 싶은데.
좋았어요. 네.
아, 네가 키를 너무 높게 잡은 것 같은데?
아, 이게 좀, 어, 많이들 힘드시죠? 여러분들 원곡 한번 꼭 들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죄송합니다. 네. 아니, 뭐, 이거, 이 정도는 원래 올라가지 않아요? 원래 이게? 이게 원키 아니야?
아니야.
아, 조금 더 낮아?
이건 거의 락이지.
아, 그런가?
그래, 너무 높게
아,
그거 방금 그 멜로디 쳐볼래?
했어.
아, 아.
해봐, 그래, 해봐.
어, 지금 낮잖아.
뭐 미러전 할 거야?
그, 야, 봐봐. 일단 이 옥타브 후반대로 가버리잖아.
아, 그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아유, 좀, 알겠습니다.
그래, 너무, 너무, 너무 했어.
네, 편한 키로 가라 그랬더니 역시 믿을만 놈다. 없습니다, 진짜로. 아, 근데 그 확실히 또 그런 건 있는 것 같아요. 반주가 아깝다. 아이고, 아닙니다, 아닙니다. 네. 아, 근데 최군 형이랑은 진짜 제 또 최군의 건반노예 아니겠습니까? 아, 건반노예라서 뭐 시키면 딱 해야 돼요. 바로. 안 나오면 거기서부터 이제 버거 걸리면 안 되기 때문에. 음. 섭이처럼 생겼다. 아, 근데 섭이님이 훨씬 잘생겼더라고요. 제가 그 옛날에 그 간담회에서 미러전 한번 했는데, 음, 제가 졌어요.
뭐?
닮았다는 얘기 많이 하더라고요. 정찬우, 김호중, 응?
음.
사페.
지쳐, 지쳐 쓰러지면 되돌아가리 내 삶이 초라해 보인데도 주어진 네 모습과 함께 한다면 이제 갈 수 있어.
아, 오케이.
소중하게 남긴 너의 꿈들을 껴안아 내게 가져가려 해. 어두운 세상 속에 숨쉴 날들이 이제 잊혀지도록.
어우, 좋았습니다.
아, 너무 좋은데?
<laughs> 이마로 두성을 쓴다고요? 아, 그럼요, 그럼요. 네. <laughs> 아, 코트 형이냐고요? 네. 아, 근데 확실히, 아, 근데 최군 형도 노래를 잘해. 솔직히 인정하잖아요.
그제?
왜냐면 비타, 슬로우 비타는 일 티어잖아요, 아프리카에서.
아니야.
핫도그 아재 열창한다고요?
핫도그 아재라뇨, 여러분.
야, 그냥 형이 딱 그 버릇들이 있어.
버릇?
예.
아, 쿠세.
뭐가 있지?
이게 사랑참도 처음에는 이제 콧소리를 엄청 쓴단 말이에요.
음.
처음에 벌스에서. 근데 이제 후렴으로 갈수록 가 돼버리는 거야. 그래서 이제 딱 그 중간이 없어버리는 거야.
음, 음, 맞아, 맞아, 맞아.
극단적인 소리. 예.
근데 솔직히 최군 형이 노래 잘하면 재미 더 없을 것 같아.
그것도 맞지.
예.
아.
재미없을 것 같긴 해. 뭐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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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일하게 옛날에 쳤던 거.
이게 뭔데요?
학교 다닐 때. 어.
아, 뭔지
<laughs>
이게 뭔데 이게?
알겠다.
어, 몰라? 라파 미파솔솔 파미레도 솔파미레도 도레미 솔솔솔솔솔 미 파랄랄라파 미파솔솔 파미레도 솔파미레도.
이게 뭐야 이게?
몰라, 나 이게 왜 기억나?
아 진짜?
하, 학교 다닐 때 어린이 노래야 이게?
아 근데 약간 음악에 관심이 있기 때문에 이거 이거 어...
아니 근데 이게 아직도 성인 돼서도 이게 기억나.
아 근데 원래 이거 피아노 학원 다니세요?
아니?
이거 다 기억.
아니, 뭐 하농이 나와 왜 갑자기.
아이 그럼 아 이건 다 기억하지 않아요?
어?
아닌가? 형님들 피아노 학원 다니신 형님들 없나요?
그 알려줘.
뭐?
처음에 이루마 노래 처음에 어떻게 시작해? 땅. 그것만 알려줘봐. 땅땅땅땅땅 나 어떻게 해?
솔. 아니 아니 아니. 네 번째 손가락을 잘 쓰네.
그냥 형은 항상 서 있어. 손이 가운데 손이 항상.
솔, 솔. 아니 아니. 어, 자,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일. 오케이? 아이, 아, 하지 마세요. 예. 아, 아 제가 좀 답답해가지고.
빨리 쳐봐. 그럼 이루마 노래 존나 빨리.
뭐 이렇게 아예.
와.
어.
아, 근데 이게 잘 안 된다 확실히 작은 거라. 예. 전 장비 탓을 해가지고 중지와 약지가 중요하다고요? 아.
그렇지, 그렇지.
근데 최군이 형 근데 운동했던 거 살 다시 쪘다.
응, 다시 쳤어.
진짜로 운동 개빡세게 하는 거 봤었는데 맨날 어디 나가면 팔만 이렇게 한번 만져볼래?
그러니까.
이러면서 어? 아 진짜로. 아, 어, 형, 어우, 그것도 한두 번이지 그죠? 근데 다시 쪄가지고 이제 그런 거 보여줄 것도 없네. 아, 네, 반갑습니다 형님들. 클래식 곡도 가능한가요? 나중에. 아, 그쵸. 예, 항상 그, 어, 뭔가 분냄새가 날 때마다 이렇게 팔이 항상 오픈되어 있었습니다. 헤이딜러? 헤이딜러가 뭐예요? 어, 흑검 뭐.
나는 우리 실장님이 이제 또 운전을 한 시간 동안 해야 돼가지고.
아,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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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어.
형 뭐 얼마나 있다가요? 제주도?
월요일에 가다.
월요일이요?
응.
아, 또 재밌는 거 꿀잼각 많이 만, 만들어 오세요. 제, 저도 요즘 제가, 저는 근데 최군 형 제일 좋은 게 뭔지 알아요? 풀 영상 제일 빨리 올라와 유튜브로.
응, 응.
어, 풀 영상 제일 빨리 올라와서 저도 자주 보고 있는데 항상 형님들 이렇게 또 어디 가면 제가 쿤형 방송에서 봤다는 얘기 진짜 많이 들어갖고 시청자분들 많이 기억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오늘 또 저는 또 이어서 방송할 거니까 형 오늘 너무 고생 많으셨습니다.
어. 나가지 말고 계속 보세요.
네, 아이 뭐 형님들 채팅창에 남겨주시는 거 아는 거 다 쳐드릴게요. 예, 아는, 아는 거 다. 뭐야 이거? 아, 아이고 이렇게 또 팬가입 고맙 한, 한, 한 형님 통큰 팬가입 고맙습니다. 가맵대.
난 가야겠다. 난 이제 술 먹으러 가야겠다. 저는 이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랩 한 번만 해줘봐요.
어.
다섯 살 때부터 나는 개그맨이 꿈이었지. 병신이었지. 그러다가 동네 형을 웃겼고 너 재미있다 그러다가 개그 콘서트를 보고 그러다가 사바나 아침을 보고 꿈을 꿨어. 개그맨의 꿈을 꿨어. 네, 쉬면서 사바나 너무나 좋았어. 나시를 강성범 네, 네 너무나 좋았어. 개, 개.
가세요 이제. 수고하셨습니다.
어.
네, 아유.